오늘 박사님께서 납을 금으로 바꾸는 실험을 해주신다고 들었는데,
네, 복잡하지 않고요. 두 개의 시약을 각자 녹인 후에 섞고 온도를 가한 다음에 식혀서 기다려주게 되면 금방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질산화 납이고요. 하나는 요오딘화 포타슘이 되겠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 납이 들어가는 거네요?
그렇습니다. 한번 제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금빛을 한번 가열해서 녹인 다음에 식히면 또 아름다운 금을 만들 수 있습니다.
반짝반짝 진짜 금이 됐는데요?
그쵸? 엄청 반짝반짝거리지 않나요?
사금 같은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된 거죠?
저희가 사실 어, 지금 만든 거는 어떤 lead nitrate와 potassium iodide를 혼합했잖아요. 그래서 두 개를 혼합하게 되면 lead iodide라고 하는 아이오딘화 납이 생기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얻은 건 사실 금이라고 믿고 싶은 납 화합물인 거죠.
어, 그럼 이건 어디다 쓸 수 있는 거예요, 박사님?
사실 저희가 이걸로 재밌는 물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. 페로브스카이트라는 물질이거든요. 저희가 이런 페로브스카이트를 가지고 태양전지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금과 같은 물질로, 금은 아니지만 금처럼 값진 태양전지를 만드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